강원도가 직면한 위기, 균형 발전의 틀에서 어떻게 극복해 나갈 것인가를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입니다. 보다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먹거리가 있다면 각광을 받고 있는 만큼 연일 먹거리에 대한 이슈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지역 먹거리 네트워크 형성으로 관내 학교와 기관, 단체 등의 안전한 먹을거리를 제공하는 사회적 기업이 있다면 어떨까요? 이번 시간 원주 푸드 협동조합 사례를 통해 먹거리 협동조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스튜디오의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이신 이기원 한림대학교 교수님, 조세훈 원주푸드 협동조합 상임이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균형 발전에서 푸드 협동조합 또 로컬 푸드 사업이 갖는 의미가 무엇이고 또 이번 시간 원주 푸드 협동조합을 통해 집중적으로 좀 살펴볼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말씀해 주실까요?
음, 네. 우리 문재인 정부 이제 국가 균형 발전 이 지향하는 목표가 바로 이제 지역이 주도하는 자립적 성장 기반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역이 주도한다는 것은 지역의 주민이 주도한다는 의미라고 이제 누차 말씀드렸었고, 이 말을 좀 다시 풀어본다면 자본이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그리고 그들의 조직이 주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협동조합과 같이 돈 냄새보다는 사람 냄새 나는 사회적 경제 조직에 관심을 두게 되고 사업 추진을 사회적 경제 방식으로 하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이죠.
네.
그런데 어떤 영역이 자립하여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이 또 있습니다. 지금은 사회, 경제 모든 영역이 서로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상호 의존적일 수밖에 없는데, 이게 지나쳐서 어느 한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심화되면 다음과 같은 말들이 나오게 마련입니다. 말은 나으면 제주로 보내고 사람은 나으면 서울로 보내라. 이거는 그러면 지방에는 사람이 하나도 안 남게 되죠.
서울로 보내라. 네. 그쵸. 네.
그렇죠? 그리고 농산물은 다 어디로 가게 됩니까? 가락시장으로 갑니다. 일단 가락시장에 모였다 내려오는 구조가 되다 보니까 지역에서 구매하는 농산물 가격이 서울보다도 비싼 그런 웃지 못할 현상도 나타나게 됩니다.
네.
게다가 오르내리는데 소비되는 에너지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죠. 그래서 생산자와 소비자의 거리를 줄여줌으로써 얻는 이득은 이와 같이 온실가스 배출을 줄여준다는 그런 거창한 그런 것 이외에도 실질적으로 중간 단계에서 붙는 유통 마진을 생산자와 소비자에게 돌려줌으로써 상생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점도 있습니다.
그럼 어떤 영역이 자립적 성장 기반을 구축하는 데서 꼭 우선적으로 다루어지는가 한번 보면 바로 앞에서 나왔던 사람의 문제, 즉 지역 인재가 있고 그 다음에 식량, 그 다음에 에너지, 금융, 대체로 이런 것들이 아주 우선순위가 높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지역 내에서 순환하여야 자립적 성장 기반을 갖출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거기서 이제 중요한 키워드가 바로 지역 순환, 이 두 가지인데, 그렇죠.
지역 순환이요. 네.
오늘은 그 중에서 식량에 관한 이야기로 원주의 그 오랜 그 사회적 경제의 전통 중에서 이 식량 부분이 어떻게 시민들의 수요 그리고 그들이 조직화되어 가면서 식량 계획이라든 지역 식량 계획 등을 통해서 어떻게 이렇게 발전해 왔는지 그걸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께서 균형 발전 측면에서 로컬푸드 사업의 의미에 대해서 좀 짚어주셨는데 그럼 본격적으로 원주 푸드 협동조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원주 푸드 협동조합이 어떤 곳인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앞서 이규현 선생님이 워낙 저희가 지향하는 그 방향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
저희는 짧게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먹거리, 지역 먹거리 운동을 하는 사회적 기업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보통 이제 시쳇말로 보통 사람 사는 문제를 이제 먹고 사는 문제다 이렇게 보통 표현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사실 우리 생활에서 먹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별로 주목하지 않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그런데 거꾸로 보면은 그 먹고 사는 문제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먹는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겠죠.
네.
예를 들자면 보통 우리가 이제 새로운 성장을 위해서 새로운 먹거리 산업을 육성을 해야 된다 이런 표현들을 하지만 보통 그런 거는 따지고 보면은 먹는 것 관련된 산업을 육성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를테면 첨단 전자산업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 사회를 성장시키겠다 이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 우리의 기본적인 생활인 먹는 문제와 관련된 산업을 제대로 육성하려고 하는 그런 정책들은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저희 원주푸드협동조합은 그런 이제 먹는 문제와 관련된 것이 우리 지역의 시민들의 기본적인 권리이자 또 사회가 보장해야 될 영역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앞장서 좀 제기하고 관련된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업들을 펼치는 사회적 기업이자 협동조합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사님께서 푸드협동조합에 대한 소개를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사회적 기업으로서 좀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신지 활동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실까요?
네. 저희는 이제 2008년, 그러니까 한 10년 정도 됐는데 2008년에 원주 협동사회경제 네트워크라고 하는 지역의 사회적 경제 네트워크 조직이 있습니다.
네.
이 조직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일종의 프로젝트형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텐데요. 왜냐하면 저희 조합의 조합원의 대부분이 지역의 협동조합들입니다.
아, 네.
되면
그렇게 구성을 하셔서, 네.
이름 되면 아실 수 있는 원주 한살림 생협이라든가 원주 생협이라든가 그리고 원주 협동사회 경제 네트워크, 이런 다양한 지역의 협동조합과 사회적 경제 조직들이 함께 조합원으로 참여해서 만들어진 그런 사회적 기업이고요.
네.
저희가 하는 기본적인 사업은 먹거리와 관련된 지역 먹거리 운동과 관련된 거의 대부분의 일들을 이것저것 많이 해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초기에는 주로 이제 학교급식과 관련해서 학교급식에 지역산 친환경 식재료를 공급하는 일, 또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일들을 해왔었고요.
네.
또 아이들에게 식생활 교육을 하는 그런 일들도 같이 해왔었고, 또 그런 이제 지역 식량 계획을 만들기 위해서 아마도 이제 원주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조례였는데 원주푸드
원주 푸드 육성.
육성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는 데 함께 참여하기도 했고요. 또 그 조례 근거해서 원주푸드위원회를 만들어서 지역 식량 계획을 구체화시키려는 노력들도 같이 해왔습니다. 이 외에도 지역 내에 결식아동에게 반찬 도시락을 만들어서 제공하는 일을 원주시와 함께 한 10여 년 정도 같이 해왔었고요. 또 공공기관의 구내식당을 이런 로컬 푸드를 활용한 식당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런 사례들도 몇 번 좀 실험을 계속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다양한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소개해 주신 사회적 기업, 원주 푸드 협동조합의 특징, 강점이라고 한다면 어떤 것들을 꼽을 수 있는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앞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제 개인 조합원들 중심이 아니라 지역의 협동조합과 사회적 기업들이 함께 참여해서 만든 조직이기 때문에 그런 든든한 후원군이 있는 셈인 거죠. 예, 또 저희는 사회적 기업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일반 영리 조직처럼 영리를 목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는 대부분의 사업들은 그걸 통해 수익을 발생시키는 것보다는 그 사업 자체를 지속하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인 셈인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수익을 남기지 않고 계속 사업을 지속할 수만 있다면 그거 자체가 의미 있는 이런 일일 텐데, 대체로 이런 사회적 경제 영역에서의 사업들은 수익을 내기는 사실상 어려운 영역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수익이 나지 않는 일을 뒷받침할 수 있는 훌륭한 후원자 조합원들이 있다는 것이 저희 원주푸드협동조합의 가장 큰 강점이랄까요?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원주 푸드 협동조합이 지역 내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원주 푸드 협동조합이 지역에서 성과나 미치는 영향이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바로 그 원주의 그 오랜 뿌리가 오랜 이 사회적 경제 네트워크의 힘이 발전하다 보면 결국은 필요에 따라서 또 하나의 조직을 만들어가고 그 조직의 조직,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트워크 연합체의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식량 부분에 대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제 수익을 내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수익을 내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은 원가 경영의 원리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고, 거기서 사실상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그 마진들은 소비자한테 돌아가거나 아니면 생산자한테 돌아감으로써 그들의 호혜 구조를 계속 오랫동안 이제 지속적으로 이어간다는 의미죠.
네.
근데 그러한, 그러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아, 저기 수익도 안 나는데 누가 저런 일들을 하고 있을까? 근데 사실은 그게 굉장히 사회적 가치가 있는 건강한 식량을 지역 내에서 생산되는 것을 순환시킬 수 있다는 것이 사업 모델로도 가능하고, 그것이 비록 수익은 내지 않지만, 그리고 또 거꾸로 수익을 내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보람이 있는 일들이 순환하면서 그리고 지속 가능하게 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거든요.
네.
굉장히 좋은 사회죠. 그러다 보니까 노동부에서 이제 그 인증 사회적 기업이 되고, 2012년에는 우수 사회적 기업 포상을 우리가 중부지방고용노동청 강원지청으로서 받았고, 2014년도에는 착한 가격업소로서 원주시로부터 지정도 받았습니다. 또 역시 강원도에서 2014년도에 사회적 경제 선도기업으로 선정하기도 했었죠.
네, 교수님께서 굉장히 긍정적인 <laughs> 영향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처음 이제 원주 푸드 협동조합이 구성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어떻게 되는지 말씀을 해주실까요?
잠깐 언급을 드린 바 있는데 2008년에 저희 조합이 설립이 됐는데요.
네.
당시에는 이제 학교급식 조례 제정 운동이 2005년도에 이제 벌어지고 거기에 따라서 원주시 학교급식 조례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학교급식 조례에 저희 원주에서 특별하게 담고자 했었던 내용이 지역에서 생산된 친환경 농산물을 학교급식에 이용하도록 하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조례에는 그렇게 제정이 됐지만 실제로 그게 조례의 내용대로 제대로 집행이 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원주 협동사회 경제 네트워크의 회원단체들 간에 이제 논의하는 과정에서 이걸 그냥 원주시에 요구만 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한번 직접 해보자. 왜냐하면 원주 협동사회 경제 네트워크의 여러 조합원 단체 중에는 친환경 농업을 하고 있는 그런 생산자 조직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농민들이 그 조합원 단체의 조합원 농민들이 생산한 친환경 농산물 우리 스스로가 학교 급식에 납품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뭐 보통 사회적인 문제가 있을 때는 뭐 이러이러한 것들 해결해 달라 뭐 이런 요구나 청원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지만 사실상 협동조합이나 사회적 경제운동의 전통은 뭐 그런 요구나 청원보다는 스스로 직접 대안을 만들고 직접 실행하는 뭐 이런 전통에 더 가깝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학교 급식과 관련된 게 첫 계기가 됐었죠. 그래서 학교 급식에 지역 친환경 농산물을 납품하는, 뭐 당시에는 이제 무농약쌀을 학교 급식에 납품하는 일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게 단순하게 학교 급식만의 문제가 아니고 학교 급식을 포함하는 지역의 공공급식 영역을 어떻게 하면 계획적으로 지역 식량 계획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접근할 수는 없을까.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지역 주민들에게 적어도 먹거리, 식량과 관련된 기본권을 보장할 수 있는 이런 방향으로 사업들을 좀 해나가자. 뭐 이런 게 첫 번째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10년 이상 이렇게 현재 위치에 오시기까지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문제점들이 어떤 게 있었고 또 어떻게 좀 극복을 하셨는지 말씀해 주실까요?
뭐 10년 세월 동안 뭐 따져보면 어려운 점도 있었고 또 여전히 해결하고 있지 못한 과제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어려웠던 점이라기보다는 좀 아쉬운 점 하나는 저희가 한 10년 정도 원주시하고 함께 결식아동 급식지원 사업을 쭉 해왔었는데, 저희가 이제 결식아동 급식지원 사업에 주목했었던 것은 저희가 이제 먹거리 기본권, 먹거리 보장 이런 표현들을 여러 차례 드렸는데, 이제 그게 가장 필요한 지역 주민들이 누구일까를 고민을 해봤더니 특히 성장기에 있는 아동 청소년들 중에서 결식의 우려가 있거나 결식을 겪고 있는 아이들에게 우리 사회가 무엇인가 최소한의 보장을 해줘야 되지 않겠나 이런 고민을 하게 되면서 지방자치단체에서 이제 그런 결식아동에게 그런 급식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제 그걸 저희가 한 10여 년 정도 이제 같이 해왔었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그 사업이 종료가 됐는데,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좀 아쉽게 생각이 되는 것은 그런 이제 결식 아동을 포함한 먹거리 취약계층들에 대한 우리 사회의 관심 또 행정의 관심 이런 것들이 좀 엷어지고 있는 것 아닌가.
네.
왜냐하면 지금은 대부분이 이제 전자카드라고 하는 방식의 바우처 형식의 카드를 제공을 하면 아이들이 이제 그 카드를 가지고 보통 이제 편의점을 갑니다.
네.
편의점에 가서 편의점 도시락이라든가 아니면 뭐 도시락을 먹는 경우는 그나마 나은 경우인데요. 뭐 간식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 먹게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 성장기 아이들이 균형 잡힌 성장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 좀 아쉬운 점들이 있는 거죠.
쉽지 않죠. 네.
그럼 이제 그걸 어떻게 하면 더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이 필요할 텐데, 조금 다소 아쉽게 행정편의적인 그런 해법을 찾는 것 같아서 그런 게 좀 아쉬운 점이고요. 그런 문제는 결국은 최종적으로는 취약계층을 포함한 지역 주민들의 먹거리 기본권을 어떻게 보장할 것인가 라고 하는 지역 식량 계획을 어떻게 짤 것이냐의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아직까지는 그 단계까지 가고 있지 못해서 그런 게 또 앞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네, 이사님께서 좀 아쉬운 점을 짚어주셨는데 원주 푸드 협동조합과 같은 이런 로컬 푸드 사회적 기업이 좀 필요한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고 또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짚어주시죠, 교수님.
바로 우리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그 소외계층에게까지도 필요로 하는, 누구나 다 식량은 다 필요한 것이고, 그 식량이 기왕이면 또 건강한 식량이, 그리고 지역에서 생산된 신선한 것으로 공급되는 것이 바람직하죠.
그렇죠.
바람직한데 우리가 방금 보셨던 것처럼 뭐 바우처나 이런 것들이 과연 바람직한가? 이런 거 전혀 아니라는 게 이제 우리가 보여지는데도 행정의 편의에 의해서 그런 것들이 무시되는 경우들. 그래서 아까 정말 중요한 키워드가 나왔던 것은 뭐냐면 지역 식량 계획입니다. 이 지역 식량 계획은 사실 우리 국가 차원에서도 필요한 것이 우리나라의 식량 자급률이 25%대에서 항상 머물러 있거든요. 물론 그거는 이제 소나 우리가 그 소, 이제 돼지들이 먹고 있는 그 사료까지 다 포함을 하기 때문에 그거 빼면 한 50%라고 하지만 우린 여전히 식량 자급이 매우 낮은 수준이거든요.
가축이, 네.
그렇다면 국가 차원에서도 식량 공급에 대한 식량을 어떻게 제대로 생산해서 공급할 것인가 하는 그 문제가 숙제이지만, 그것이 지역에 떨어졌을 때는 우리는 생산 농가들도 있는데 그 생산 농가들과 그다음에 이제 소비하는 분들과의 그 어떻게 그 한 울타리 안에서 같이 조화롭게 그걸 갖다 공급하고 서로 가공하고 해서 제대로 소비하는가 하는 그 문제들을 그 계획으로서 다뤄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들입니다. 그게 제대로 수립이 되지 않으면 아까 나왔던 것 같은, 자, 바우처 편하죠. 어린이들이 그냥 가서 그 편의점에서 그냥 긁고서 거기서 가공식품 이렇게 갖다 먹으면 되는데, 전혀 그게 우리가 꿈꾸고 있는 로컬 푸드로서 좋은 건강한 금식을 줄 수 있는 그런 것과는 전혀 방향이 맞지 않으니까.
영양 섭취가 방향이 아니죠. 네.
그래서 바로 우리 원주 푸드 협동조합 같은 그런 제대로 사회적 가치를 구현할 수 있는, 그리고 원주 푸드 협동조합의 이제 궁극적인 지향점은 바로 이 식량을 매개로 하는, 식량을 그 테마로 하는 플랫폼입니다. 여기다 어떤 식량에 관한 모든 문제들을 다 원주 푸드 협동조합에서 같이 고민하고 해결해 가는 거죠. 바로 문제의 당사자들이 문제 해결의 당사자도 되는 거죠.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사회혁신적 방법이 여기서 적용되고 있고, 그래서 사회혁신의 아주 큰 사례가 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여기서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교수님께서 필요한 이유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좀 짚어주셨는데 원주의 안전한 이제 먹거리를 책임지고 있는 기업으로서 참 앞으로의 활동도 기대가 됩니다. 끝으로 좀 구체적인 계획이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저희가 스스로 너무 많은 역할을 자임하고 있어서 항상 스스로도 좀 부담스럽긴 한데요.
뭐 최종적으로는 이제 거듭 말씀드리는 것처럼 적어도 지역 주민들의 먹거리 기본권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지역 식량 계획을 잘 만드는 것이 최종적인 목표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근데 뭐 저희가 한 10여 년 정도 활동을 하면서 좀 아쉽게 생각하는 점 중에 하나는 저희가 이제 이런저런 다양한 사업들을 많이 펼쳐오긴 했지만 지역 주민들의 참여를 독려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뭐 저희 스스로가 뭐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지는 않지만 적어도 지속해야 하는 뭐 이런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거 자체에 좀 매몰되는 경향들이 있었다는 뭐 반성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뭐 최근에 원주시에서 그 농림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그 신활력 플러스 사업이라고 하는 그 사업을 공모에 선정이 돼서 그 사업 주제가 원주푸드 활성화가 주제입니다. 그래서 그 사업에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데 그런 것을 통해서 그냥 단순한 사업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역 주민들이 보다 많이 참여하고 이게 지역의 시민들이 주도하고 참여하는 그런 사회운동이 될 수 있도록 좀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기원 교수님, 조세훈 상임 이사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